내 자리 마련해 주는 건가? 아, 맞네. 아, 맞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아유, 많이 기다리셨죠?
아닙니다. 제가 계속 작업 중인데 연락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예. 아유, 일이 좀 늦어져가지고.
네. 요거는 차에 있으시면서
에? 아, 저 박카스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아, 참, 난 드릴 게 없네. 이씨, 골치 아프네, 이거.
목소리, <laughs> 영상으로만 목소리를 듣다가 이렇게 직접 <laughs> 2층입니다.
아, 예. 아, 예. 아, 예. 몇 층이에요? 2층이요?
2층인데.
그러면 주인분도 오셨어요?
네, 지금 위에 있습니다.
곤란한 상황이네. 혹시 개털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우선은 제가 만약에 아니 저는 보고 싶어요. 개털을. 그러니까 봐서
아니, 나오면 좀 그렇잖아요.
아유 상관없어요. 왜냐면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 막
나오면
예.
진짜 힘들어가지고
지금 증상이 뭔데요, 이게?
싱크대에서 물을 틀면 그러면은 그 세탁기 배수관으로 물이 이렇게 올라온대요.
예. 예. 올라온다. 그게 세탁기가 베란다에 있어요?
그리고 베란다? 네, 베란다 쪽에 있거든요.
그래요.
네.
나오면 개털 되는데.
네, 나와도 상관없어요.
하, 그러니까.
저는 그걸 원해요. 차라리 그냥 마음 편하게 아, 내 잘못이구나 해서 그냥 하면 상관없는데 제 잘못이 아닌데 이게
예, 예, 예. 오케이. 이거 무슨 뜻인지 다 이해했고.
자꾸 말씀하시는 거는 강아지 털이 거의 막혀갖고 그런 거는 2년 살았어요.
예. 여기 몇 년 살았어요? <coughs> 2년.
2년 살면서 지금
그런 증상이 있었어요?
1년에 3번씩 개털이 아니고 막 밑에 지금 사진도 제가 봤는데 네, 1층 집이랑 2층 집이랑 이렇게 배관이 이렇게 합쳐져 있습니다.
개털 때문에? <coughs> 예, 예. 아, 사진 있어요. 예, 예,
합쳐져 있는데 거기서 이제 배관이 깨져가지고 그래갖고 골 들어가가지고 막 막혔는데 그거 2층에서 휴지 버린 거 아니냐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그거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아 지금 좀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선생님 죄송한데, 하나만 좀 들어주십시오.
네네
청소기.
예.
제일 싼 게 <laughs> 비싼 거 두고 하나 깨버리고.
예? 아, 괜찮아요. 별 비싼 거 없어요. 이건 35만 원 밖에 안 하고, 카메라는 1200만 원 밖에 안 하니까, 이게 좀 싸니까 130만 원.
아, 왜?
개를 좀 씻겼어요?
네,
어디 욕실에서?
씻기면 이제 털이 빠지면은 그거는 이제 건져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다 빼서
예. 어디 가십니까? 예, 이쪽으로 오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예. 아, 신발 좀 신어도 되나요? 아, 예.
지금 말씀으로는 여기서 물을 틀면 여기서 물이 나온다고 하시고
예. 예.
여기랑 요 세탁기 여기도 나오나요?
오케이. 봅시다.
하하, 이런 상황이네. 여기는 카메라를 못 놓고 여기로 놓아야 되네. 자, 그러면 아! 야, 내 머리 빵꾸 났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피는 안 나네. 거기 물을 한번 좀 틀어봐 주세요. 저기로 올라오는 거 한번.
올라온답니다.
수도 올라온답니다. 예, 예. 머리 조심하십시오, 형님. 내가 한 방 박았어요. 오라이.
원래 제가 실제로.
그러게요. 이런 거 실제로 보면 별로 안 좋은데. 욕실로 가는가 보다. 욕실로. 욕실로 가봅시다, 일단.
이거 밟았구나.
아!
뭘 밟았다고?
아, 이거 뭐
뭘 밟았다고?
말씀을
밟아 안 돼. 사장님 그거 밟지 말고 지나가세요.
여기네.
그거를 왜 밟나?
이건 몰랐어.
이거 뭔데요?
아, 나 뭐 치대맞는 건데.
야, 아이고. 다른 데는 뭐 칠해놓는 거 없죠?
없어요, 거기만요. 예.
예. 없잖아, 이래가지고.
이거 밟았다고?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큰 정도가 아니고.
아유, 네, 금방 오는 사이 기다리다 못해 발라놨지 뭐.
그걸 좀 기다리시지.
부비 트랩을 설치해 놓으셨네?
큰일 났네.
아, 누가 이거 발랐어요?
제가요.
뭐 군대 갔다 왔어요?
아니요, 그냥 연락 하고 그냥 발랐어요.
뭐,
이게 뭐야?
아, 세면도 두꺼우네.
아이씨. 저기 또 왜 저 빠져있고, 야.
옷까지 내려오셔야겠다.
옷걸이요?
Suction, suction, suction.
트럭에도 하나 네.
고무가 세면대 그 밑에 그 딱 배관에 딱 꼽을 수 있게 그 고무가 있어요. 그 고무가 빠져 있어.
오라이.
하씨, 안기 나오네. 뭐 옷걸이 같은 거 있어요? 옷걸이.
회사 옷걸이.
없어요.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아, 참 애매기네.
옷걸이가.
이게 개털 때문에 왔다가 지금 막 엉뚱한
사장님, 개털은 진짜 많아요. 한번 봐요.
거 하고 있대.
개털이 개가 너무 커서
하,
귀가 얼마나 큰데요?
엄청 커요. 그렇게 지금 개털 없는 애한테 한번 봐봐. 내가 썰기만 썰었는데 개털.
귀여운 키우려면 큰 거 키워야죠. 에? 뭔데요? 개 종류가 뭔데요?
아,
아, 골든 리트리버.
맞네. 어떻게 그래?
똑똑한 거 키웠네. 똑똑한 거.
개 비린내도 너무 많이.
난 뭐 내시경 널락하다 보도 안 하고 집었다.
잘 됐네.
그건 뭐예요?
이 세면대 밑에 이래 꼽혀 있던 거.
네.
오, 나온 거 딱 맞다. 이거 내가 가져가야 돼. 일단은 개털은 안 보여요. 개털은 안 보이고 그냥 기름. 기름.
왜 기름이에요?
아니, 설거지하면 기름이 나오니까 주방에서 하수구는,
기름 때문에 역류된다고요?
기름으로 많이 막혀.
하수구 막히면 거의 기름 때문에 막히는 거예요.
이거 와서 보세요. 와서 보세요.
기름 굳은 거. 보세요. 자, 여기 지금 굳어 있는 게 기름이에요.
음,
저 멀리 보이죠?
네.
기름이에요, 저게.
저게 기름이라고요?
집에 하수구 이거 넣어도 똑같은 거 있어요. 기름.
가지고는 그러면 다 나와.
이 정도의 차이가 있죠, 정도. 어느 정도로 기름이 이제 차 있고 좀 덜 차 있는 집이 있고, 이렇게 차이다가 좀 막힘이 좀 심해지면 물이 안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죠.
아니, 기름을 더럽혀서 가는
기름 들어붙는 게 아니고 설거지 하면 자동으로 나와요, 자동으로.
라면 끓여 먹어도 나오고요. 삼겹살 끓여 먹으면 당연히 다 나오고.
삼겹살은 끓여 먹는 게 아니죠. 구워 먹죠, 형님. 삼겹살 어떻게 끓여 먹어요? 뭐 뚫어야 되네. 이거 여기서 작업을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가? 오케이. 우리 차오르다가 지금은 안 차오르. 물 이거 막아가지고 한 번에 좀 흘려봐봐요.
이거 나온 것 같다.
예?
저쪽에 소리가 나네.
예. 절로 가는데 너무 많이 꺾여 있고 지금 배관이 좀 구배도 안 좋은 것 같고 그런 상황입니다. 구독자님, 물 이제 한번 확 내려보세요. 확 내려보시고 물 틀어놓은 상태에서 뚜껑 계속 열어놓으세요. 예.
역구배 맞는 것 같아.
역구배라서 기름이 좀 잘 차는 그런 배관이에요. 이 배관 자체가.
아까보다는 조금 더 내려갔고 아까 기름이 좀 있었거든요.
이거 내려갔나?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 찾았어. 떨어지는데. 물 틀어놨죠?
네.
자, 다 뚫렸고요, 배관은.
네.
기름 때문에 막힌 거예요. 기름 때문에. 물 계속 틀어놔봐요.
네.
기름 보이죠? 덜 털린 거.
맞네. 네.
묻어있죠?
네.
배관에. 기름 때문에 막힌 거고, 여기에 기름이 되게 심하게 지금 있었던 자리예요.
네.
물이 너무 흘러내려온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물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이게 이제 1층으로 내려가는 배관이에요.
네.
여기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 안쪽으로가 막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있었던 거고요.
보이시죠? 이만큼 계속 내리는 거야.
들어와 보세요, 일로. 같이 내가 두 번, 세 번 설명해야 되니까 안 돼.
빨리 들어와.
들어와요. 이 묻어있는 기름 보이죠? 이런 거 지금 제거가 조금 덜 됐는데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됐던 거고, 물이 지금 이렇게 차 있잖아요. 싱크대 물 안 틀었잖아요.
네.
근데 이쪽으로 막 오고 있죠, 찌꺼기가.
아, 네. 구배가 안 좋다는.
이게 지금 나가는 방향은 저쪽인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찌꺼기가.
아,
그러면 구조적으로 기름이 많이 쌓일 수 있는 배관이다. 고로 개털은 없다.
아.
기름이다. 그리고 이런 거는 집주인이 너그럽게 넘어가야 된다는 게 제 소견이고,
아니, 그러면은 막힐 때마다 집주인이 다 해줘야 돼요? 이런 게 차질 가는.
자, 그럼 제가 예를 들어서 오늘 제가 왔죠.
네. 네. 네.
다음 세입자를 봤죠.
네.
나 지금 전문가 불러서 여기 사진도 다 찍어놨고 배관 새 배관이다.
네.
아주 깨끗한 상태다.
그쵸.
했는 상태에서 세를 놨으면 지금 두 분 일은 두 분이서 알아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제가 전문가니까 전문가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여기 지금 내시경 카메라에 보시다시피 배관이 좋은 상태의 배관 같으면 여기 물이 차 있으면 안 돼요.
네. 네. 이것도 제가 아는데,
잘 막힐 배관이란 말이에요. 쉽게 쉽게 잘 막힐 배관이기 때문에 이걸 세입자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조금의 문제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그러면은 제가 가잖아. 2년 동안은 한 번도 안 가다가 <laughs> 2년 동안 사시다가 나가는 날 그렇게 된 거예요.
아, 그러면 뭐 1년 살고 1년 살고 나갔으면 괜찮은 거예요?
그럼 제가, 아니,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럼 다 아까 다른 분들도 그럼 다 집주인이 다 해주시는 거예요? 기름 사용하는 이런 것도 막히면은?
집주인마다 다 다르고요.
네.
세입자마다 다 달라요. 지금 이분 저하고 지금 통화했는데 자기가 해결해주기 위해서 온 거잖아요.
네. 알아요.
맞죠?
네.
근데 이 사람 오면서 저하고 어떻게 통화했냐면 개털 나와야 내 마음이 편할 것 같다 하면서 왔어요.
네. 그랬어요. 예.
개털애기가 안 나와. 중요한 거는 기름이란 말이에요.
그래. 네.
근데 이 사람이 2년 살았잖아요.
네.
2년 살면 기름이 이렇게 딱딱하게 잘 안 굳어요. 중요한 거는. 아시겠죠? 기름이 굳으려면 최소 몇 년의 세월이 흘러야 되는데 2년 기름 굳었는 거 이걸로 털면 다 털려요. 오래된 기름이에요. 오래된 기름. 그 전부터 문제가 돼 왔던 거란 말이에요. 이거는. 이분이 썼는 거는 여기 지금 붙어 있는 기름이 아니라 밑에 얄팍하게 이제 점점 점점 굳었던 기름. 그 기름은 이분도 어느 정도 해당이 되겠지.
그렇죠.
근데 그것조차도 여기 구배가 좋으면 안 생긴단 말이에요.
네. 저도 이 집 구조 몰라요. 저도 구입 해가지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그러면 구조적으로 뭐 물이 차는 배관이니까 우리 집은 내가 세를 좀 싸게 놓는다거나.
싸게 나왔죠. 엄청나게 그 당시에. 저는 엄청 피를 보고 있거든요. 지금도. 돈 해주려고 지금 대출까지 받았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제 통화로 저랑
진짜 저 상심해서 진짜 대출비까지 내고 있어 지금.
아니, 그러니까 저 비용은 두 분이서 알아서 그냥
아니 그거는 저
네, 네.
협의해 가지고 하시고요. 이제 저는 지금 요렇게 지금 현장이 마무리가 됐고 나머지 기름 남았는 거 제가 딱 깨끗하게 더 한번 털어보고
네.
네네.
이렇게 제가 마무리를 하면 되니까 지금 아직 기름이 좀 남아가지고 이런 거 놔두면 또 금방 막힐 수가 있어요.
네. 세 번이나 왔어. 세 번 다 왔어요.
자, 기름 다 털렸고요.
아, 네네네.
네. 제가 세입자들한테 돈 돌라는 소리 한 적 없잖아. 내가 다 했지.
아니죠. 옥상 저
옥상도 내가 알아서 한다 그랬잖아.
아니 근데 그거를 말씀을 저한테 하는 게 좀 그렇잖아요. 옥상을 제가 하는 것도 아니고.
나는 옥상도 2년 만에, 이렇게 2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그러니까 옥상을 제가
만에 처음 알아왔었고.
반반해, 반반. 반반하면 되잖아요.
저도 울고 싶어요, 진짜. 나.
상황들이 여러 개 있었으니까.
그 이상 이야기하면 입만 아프고 싸움만 하고 중요한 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입 아프니까 그러니까 반반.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이쪽도 사장 여기
아니, 나쁘게 생각 안 해.
네.
지금 주인분 너무 나쁘게 생각할 게 없는 게 이까지 찾아왔잖아.
알아, 나도 고마웠다 그랬어. 너무 고맙지.
내가 그냥 돈 받을 거 다 받았대. 근데 그래도 내가 정말 잘못했고 해줘야 될 거면 해줘야 되겠다고 마음 먹고 왔다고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맞아, 엄청 착해요. 예, 저도 안다니까. 착한 거.
그러면 주인분이 다 해주면 되겠네.
제가 돈이 없어. 내가 역전돼 버렸어요.
<laughs> 잘 내려갑니다. 이제 기름은 다 털렸고요. 자, 나도 이제 밤 늦어가지고 집에 가야 돼요.
진짜.
어제도 새벽에 들어가가지고.
너무 힘들다.
그리고 요거는 배관을 지금 깨끗하게 뚫어놨으니까 다음 세입자 받을 때 막히면 네가 뚫으라고 이야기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이제
한다.
이거 확실하게 해준다. 뒤에 다른 문제 생기지 말라고 지금 확실하게 하고 있네. 잠깐만, 아직 저 입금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돈 추가 비용 나올 것 같은데. 이 잘라 봐봐요. <laughs>
다 분리했다, 지금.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니, 이거 돈 받고 하는 거예요. 형, 먼저 갈게요. 하고 와요. 예.
아, 그래, 고생했다.
예. 예, 수고했어요.
가요?
제가 전화번호가 010
잠깐만요. 성함이, 이거 뭘까?
마왕 해놓으세요.
마왕이요?
예. 010
010 1234 5678.
1234 5678 끝. 예.
진짜요? 신기하다. 진짜 맞아요, 이거?
아니요.
사람이 거짓말하면 안 되죠.
아니, 거짓말이 아니고 장난친 건데.
<laughs> 저는 있는 그대로 믿는 사람이라서.
아니, 010 1234 5678 이 정도면 장난으로 받아들여야지.
저 처음에 이사 왔을 때 하시는 일이 부동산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뭐 자기 집 뭐 1억 5천에 뭐 들어갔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아,
네. 거기에다가 막 옥상 이야기하고 계단 이야기하고 이러니까 일부러 막 한 건데 막 앞에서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잘했어요. 절로 가요. 잘했습니다. 참 잘했어요.
답답한 일 있을 때마다 영상 챙겨보거든요.
잘했어요. 아, 그것도 잘했다. 그거 제일 잘했네.
오늘도 하루 종일 영상 <laughs> 답답해가지고 막 애 키우는데 이것 때문에 막 애한테 짜증을 내고 시작하니까
아, 잘했어. 잘했어.
왜 짜증을 내고 그래?
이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일부러 온 건데 주위에서는 일부러 그냥
그러면 안 되지. 잘했어요.
뭐 때문에 살아요?
네.
애 때문에 사는 건데.
무시하라고 하는데
애 때문에 사는데, 그 애한테 잘해야지. 애한테 짜증내면 안 돼요.
그러니까. 형님 잘못한 걸 형님 갔다 와야 우리 담배 한 대 피고 있을 테니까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풀었는 건 형님 잘못한 거죠. 풀으라고 안 했는데.
제가 이렇게 부를 줄은 몰랐는데
그러니까, 아, 난 참.
그리고 일부러 불렀어요.
아니, 저도 출연했는데, 출연자인데, 저도.
집주인이 부른 거야.
예전에 팔공산에서 같이 작업할 때도 나하고.
집 나간 아들, 손님이 찾긴다.
아, 그거까지 제가 못 먹어가지고.
그런데 제가 쿠키 영상까지 봐야 돼.
<laughs>
안녕히 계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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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예.
가져가야 돼.
아, 이거는 뭐 반짝반짝하네. 인더블럭이.
좀, 금 좀 캐야 되는 거 아이가, 이거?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우리 이만 가볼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가봐요.
네. 아, 영상 잘 지켜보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집 나가면 형님 좀
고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찾아주세요. 아직 못 찾았어.
<laughs> 예, 가볼게요. 예, 잘 가요. 예.
있나 보고 없으면 그냥 꽂아놓고 가야 되고. 원래 고무가 있어야 물이 안 새거든.
아, 그래요? 그럼 어떡해요?
내가 청소할 때 딱 봤는데, 없어요.
형님, 이거 뭐, 어디 흘린 거 아니에요? 하수구에?
집어줄까?
물 새던가요?
응.
물 안 샜었는데 물 털었을 때.
아니, 저리고 꽉 해가지고 괜찮았을 수도 있겠지. 근데 정상적으로는
예, 물 틀어봐요. 어머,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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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니.
어? 아, 아까 안 이랬는데.
아니, 내가 잠그고 있는데, 아니, 잠깐만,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나
조금 문제가 있어요, 제가. 우리는 또 보이스에도 저희도 깨끗하고 자동차.
에헤이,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네가 생각했는 것보다 집에 돈 많다. 집에 들어온나?